네, 안녕하세요. 강혜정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보험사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생활에서 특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자동차 보험사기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사기는 앞서 살펴보았듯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우리가 실생활에서 당하기 쉬운 보험사기에는 바로 이 자동차 보험사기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A씨가 64명과 공모해서 무려 65명이 가담한 렌터카 보험 사기단에게 실형이 선고됐다는 기사입니다. 이분들은 서로 공모해서 렌터카를 타고 도로에서 다른 차량과 고의로 사고를 낸 뒤에 운전자와 탑승자가 모두 다쳤다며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사실 가벼운 교통사고도 보통 병원에 가서 아프다고 하면 치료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러한 수법으로 약 한 20회에 걸쳐서 보험금 약 한 2억 원 상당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계신 분들입니다. 날로 피해가 커져가는 보험 사기, 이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자, 일단 자동차 보험 사기도 몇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제가 5가지 유형으로 정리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바로 음주운전자입니다. 술집이 밀접한 유흥가 골목길에서 음주운전을 하는 차량을 상대로 고의로 교통사고를 내고 운전자의 음주운전 사실을 빌미로 거액의 합의금을 요구해서 보험금을 편취하는 유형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역주행, 그리고 불법 유턴 등 교통질서 위반 운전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도로 사정에 익숙하지 못해서 역으로 진입해서 운전하는 차량을 대상으로 고의로 사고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불법 유턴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에서 몰래 숨어 있다가 불법 유턴 차량에 고의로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법규 위반을 근거로 상대방 운전자를 가해자로 주장하면서 보험금을 편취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교통사고 후 처리가 미흡한 운전자입니다. 보통 보행자나 자전거 사고 유형으로 많이 발생하는데요. 경미한 교통사고로 차량 손상이나 피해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상호 구두로 서로 합의한 후에 상대방 차량을 뺑소니로 신고해서 이를 빌미로 보험금을 편취하는 유형입니다. 자, 네 번째는 횡단보도나 좁은 골목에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운전자입니다. 이들은 횡단보도나 좁은 골목길에서 차량에 고의로 부딪히거나 앞바퀴나 뒷바퀴에 살짝 발등을 밀어 넣은 후에 운전자를 상대로 보험금을 편취하는 유형입니다. 또는 좁은 골목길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차량에 고의로 부딪히는 경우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전거리 미확보 운전자입니다. 교차로나 아니면 횡단보도 근처에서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고 지나치게 가까이에 붙어있는 차량 앞에서 고의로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추돌 사고를 일으킨 후에 바로 보험금을 편취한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은 사고를 내거나 경미한 사고를 부풀려서 합의금을 갈취하는 수법으로 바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보험 사기는 어떠한 절차로 수사가 개시될까요? 보험 사기가 반복적으로 비슷한 장소에서 비슷한 수법으로 발생한 경우에는요, 보통 보험사에서 사건 기록을 조사해서 금융감독원이나 또는 경찰에 이를 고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자동차 보험 사기의 경우에는요, 내가 억울하게 보험 사기로 고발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운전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출퇴근 경로 때문에 동일한 지점에서 또 동일한 유형으로 우연에 의해서 사고가 반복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런 것들은 사실 모두 편취의 혐의가 있는 고의사고라고 평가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기 때문에 만약에 보험 사기로 조사를 받게 될 경우 반드시 자신의 혐의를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즉, 경찰에서의 혐의 인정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보험 사기 사건은 사실 형사 유죄 판결 확정 이후에 훨씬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보험사기 유죄 판결이 나게 되면 보험사에서는 민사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또는 손해배상 청구가 바로 접수하기 때문입니다. 보험사기에 대한 형사처벌은 형사적인 처벌을 결정하는 것이고 돈을 돌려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이렇게 기소가 되거나 또는 유죄가 확정되면 그 판결 결과를 가지고 우리 보험사에서 속아서 지급한 돈을 돌려주시오 라는 민사소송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험사기에 대한 형사 유죄 판결이 있다면 민사사건의 경우에는 보험사가 승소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고의로 보험사고를 낸 것이 아니라면 형사사건 초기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그 혐의를 다툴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가 자동차 보험 사기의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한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음주 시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셔서 보험 사기의 타겟이 되지 않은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음주를 하게 될 경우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대리운전을 부르시는 것이 좋으며, 간혹 불법 유턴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 그런 차들만 노리는 보험 사기가 종종 발생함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에 하나 이런 일이 일어났을 경우에 주변에 사진을 찍거나 또는 블랙박스를 확인하셔서 보험회사 직원이 오기 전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섣불리 먼저 인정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면허증을 보여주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바로 경찰서와 보험회사에 알려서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상호 양호하에 헤어진 후에 뺑소니를 주장하는 보험사기 수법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사고 발생 즉시 보험회사에 알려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보험회사를 통하면 개인이 스스로 해결할 때보다 더 정확하고 더 전문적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은 사실 대부분 경찰 신고를 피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럴 땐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험사나 경찰에서 조사 과정에서 사기꾼들의 보험 사기 경력이 확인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고 현장에 증거를 보존하는 겁니다. 바로 블랙박스를 확보하시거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사고 현장을 사진 촬영을 하시는 건데요. 자, 보험 사기의 경우 유리한 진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목격자를 추가하거나 또는 교체하기도 하면서 또는 사고 차량의 탑승자를 그 부상을 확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목격자와 탑승자를 정확히 확인하여 이러한 시도를 방지하여야 합니다. 이럴 땐 탑승자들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한 뒤 주변 CCTV나 아니면 블랙박스 혹은 주위의 목격자들의 진술을 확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탑승자를 추가하거나 바꿔서 피해 규모를 확대하는 보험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고 직후에는 경찰이나 보험회사에 신고하는 것이 좋은데요. 불가피하게 사고 현장에서 합의를 하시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합의서를 정확하게 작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합의서 내용에는 합의 금액, 그리고 교통사고 발생 장소, 일시, 그리고 합의금의 보상 범위, 그리고 자필 서명 등을 반드시 포함시켜서 법적으로 의미 있는 합의서를 만들으셔야 됩니다. 요즘에는 핸드폰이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합의하는 과정, 그리고 합의하는 내용을 핸드폰 동영상으로 남겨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험회사의 환급 제도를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도는 경미한 사고가 있거나 또는 애매한 사고가 났을 때 이걸 보험 처리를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그냥 하지 않는 것이 좋을지 고민되는 경우에 활용하면 좋은 방법인데요. 환입제도란 자동차 사고 시 일단 보험 처리를 하고 추후에 내가 받은 보험금을 다시 보험회사에 납부함으로써 사고를 바로 없던 것으로 삭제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면 일단 보험을 처리 후에 받은 보험금과 할증되는 금액을 잘 비교해 보신 다음에 내가 보험금을 돌려줘서 사고 기록을 지우는 것이 나에게 더 이익이겠다 싶으면 받은 보험금을 다시 돌려줌으로써 기록을 삭제해서 보험을 할인을 유지하거나 또는 할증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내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보험 사기가 의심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는 경찰 등 수사기관에 신고하시거나 각 보험회사 보험사기에 의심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가입 커넥션 또는 똑같은 사고 유형으로 상대방이 조사받은 전력이 있는지 조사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방지센터를 통해서 전화 또는 인터넷으로 신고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방지센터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보험사기 신고센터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제보하실 수도 있으시고 전화 1332번으로 신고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험사기 예방을 위해 자주 발생하는 사례와 그 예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게 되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저는 목요일에 상속법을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